우리 좌우로 계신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10계명의 두 번째 계명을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10계명의 두 번째 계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명기 5장 8절에서 10절 말씀에 두 번째 계명이 있습니다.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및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자, 이 두 번째 계명은 첫 번째 계명과 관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섬김의 대상에 대한 계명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계명은 섬김의 방법에 대한 계명입니다. 마땅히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데 그 방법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예배라는 말로 바꿔서 설명을 하면 우리는 마땅히, 성도는 마땅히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하는데 이것이 10계명의 제1계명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까? 그 방법을 소개한 계명이 바로 제2계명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정말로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까? 특별히 제2계명에는 우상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러분, 우상은 무엇입니까? 우상이라는 이 한자어를 보면 상은 형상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는 짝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배우자 할 때 우가 짝이잖아요. 짝을 말하잖아요. 내가 내 짝, 짝꿍. 그와 마찬가지로 우는 짝을 의미하는데 그러면 우상이란 무엇입니까? 짝을 이루는 형상이라는 뜻입니다. 이를 성경적으로 설명을 하면 하나님과 짝을 이루는 형상이나 모양이 바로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에게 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짝이 될 만한 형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으로 존재하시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어떠한 짝도 만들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10계명의 제2계명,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입니다. 즉 하나님을 예배할 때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방법으로 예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인간의 육체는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방법으로 예배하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하나님도 섬겼지만은 동시에 그 땅에 다른 신도 섬겼습니다. 즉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 신도 섬겼는데 이는 곧 다른 신을 하나님과 짝을 지어줬다. 그런 뜻입니다. 자, 하나님과 짝을 이루게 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만 섬기기에는 뭔가 허전했기 때문입니다. 왜 허전했습니까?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안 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겼지만 뭔가 허전하니까, 눈에 안 보이니까 눈에 보이는 다른 신을 하나님과 짝지어짐으로써 하나님과 다른 신을 함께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혼합주의입니다. 섞는 거죠. 요즘 말로 하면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 신도 섬기는 양다리 신앙입니다. Two-timer 신앙. 그러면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왜 그렇게 쉽게 양다리 신앙에 빠졌습니까? 바로 결국 돈 때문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대표적인 신들 중에 바알 신과 아세라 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알 신은 어떤 신입니까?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는다고 믿었던 신입니다. 비를 내려주는 신. 풍요의 신이었습니다. 부를 가져다주는 농사의 신이었습니다. 아세라 신은 바알의 와이프 신이었습니다. 이 아세라 신도 역시 바알과 마찬가지로 풍요, 부를 가져다주는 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 모든 신들이 다 가짜 신인 줄 알았지만 알면서도 왜 신으로 섬겼습니까? 돈을 가져다주고 풍요를 가져다주고 부를 가져다 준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풍요를 가져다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가져다 주십니다. 그런데 일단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믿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나안의 다른 신들은 형상이 있잖아요. 모양이 있잖아요. 신상. 그러니까 뭔가 진짜 존재하는 것 같고 진짜 풍요를 가져다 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도 믿기는 하지만은 뭔가 눈에 안 보이니까 뭔가 불안하고 허전해서 마치 보험을 하나 더 들듯이 다른 신도 하나님과 함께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양다리 신앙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 비슷한 형상을 가진 짝을 지어다가 갖다가 붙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이방신인지 이방신이 하나님인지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다 섬기는 거예요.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계명의 제1계명에서 하나님만 섬기라고 했는데 하나님과 짝을 이루어 다른 신도 섬기고 있으니 이는 명백하게 십계명의 제1계명과 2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특별히 형상을 만들어 제2계명을 어기는 이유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교회를 다니는 교인들 중에도 이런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즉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 눈에 보이는 형상을 만들어 짝지어 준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떤 형상을 만들어 짝지어 줍니까? 바로 돈이나 명예나 권세나 권력이나 건강이라는 형상을 만들어 하나님과 짝지어 줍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잘 믿기만 하면, 무조건 잘 믿기만 하면 무조건 부자가 되고, 무조건 좋은 학교에 진학을 하고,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건강할 것이라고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짝짓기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짝짓기, 하나님과의 짝짓기는 바로 제2계명을 어기는 우상숭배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잘 믿으면 교회가 무조건 부흥할 것이라고 믿는 것도 짝짓기입니다. 하나님에게 부흥이라고 하는 형상을 만들어서 짝짓기 하는 것입니다. 물론 누구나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부흥해야지요. 그런데 부흥이라는 것도 성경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부흥을 해야지 무조건 사람만 많이 모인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숫자와 사람이라고 하는 눈에 보이는 형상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 짝지어주는 거예요. 짝짓기입니다. 우상숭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예배 역시 우상숭배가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10계명의 제1계명, 즉 예배 대상은 잘 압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제2계명은 잘 몰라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은 잘 모릅니다. 우선 예배실에 온갖 그림이나 형상을 갖다 붙이는 것부터 우상숭배입니다. 그런 교회들 있죠? 로마 카톨릭은 말할 것도 없고 개신교회도 그런 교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예배실 안에 거룩한 그림이나 형상들이 있어야 경건한 분위기에서 예배를 더 잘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체가 바로 이 계명을 어기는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을 형상화하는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회나 개혁교회는 교회당 안에, 예배실 안에 어떠한 형상이나 그림을 부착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조차 부착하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이 아닌 인간이 만들어낸 방법으로 예배하지도 않습니다. 실상 교회당 건물 자체를 거룩한 건물이다, 신성하게 생각하거나 특별히 강대상이 있는 주변 앞에, 여러분 그렇게 생각 많이 하시죠? 강대상, 이 주변은 더 거룩한 장소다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도 우상숭배. 그리고 반드시 교회당에 와서 기도를 해야만 하나님이 더 잘 들어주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우상숭배. 특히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계시하신 방법이 아닌 방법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예배하는 것도 우상숭배입니다. 즉 교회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배의 요소들, 예배의 방법들이 있어요, 성경에서. 즉 성경 낭독하는 것, 설교, 세례, 성찬, 기도, 찬송, 봉헌, 헌금이죠. 서약, 맹세, 이런 내용, 우리가 다 공부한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도는 이러한 내용으로 예배할 때 정말 감격하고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는 이러한 내용들 외에 다른 방법들, 특별한 방법들을 첨가하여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다 우상숭배입니다. 혹은 이러한 것들에서 빼는 것들도 있어요. 우상숭배.
특별히 오늘날 예배는 한편의 연출된 연극이나 콘서트나 뮤지컬이 되어버렸습니다. 오죽하면 오늘날 기독교는 엔터테인먼트에 물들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강단은 조명과 음향이 화려한 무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말씀 선포는 약장사가 약을 팔듯이 웃음을 파는 것이 되어버렸고 목사는 무대 연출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한국의 홍정길 목사님 다 아시죠? 이런 지적을 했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대형교회 예배는 연출이 되어버렸다. 목사도 좋은 엔터테이너가 돼야 성공했다고 인정받는다. 그리고 이 홍 목사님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1세대는 교인들이 교회로 몰려드는 시기였다. 하지만 지식과 경험이 없다 보니 미국의 대형 교회를 벤치마킹할 수밖에 없었다. 나름 건강하다고 인정받는 미국 대형교회 목사들이 우리의 우상이었고 그들이 하는 걸 보고 흉내를 내는 게 우리의 주된 임무였다. 문제는 그 과정에서 날로 커지는 자신의 교회를 어떻게 하면 잘 유지 관리하느냐에 모든 시선이 고정돼 버린 거였다. 그래서 나도 가짜 목사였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다 돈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신을 하나님과 짝지어 줬기 때문에 생긴 결과입니다. 교회는 어떻게 하든 사람들이 많이 모여야 헌금도 많이 거칠 것이고 돈을 많이 모을 것이고 그래야 교회도 유명해지니까요. 목사도 유명해지고 교회도 유명해지고 다 돈 때문이죠. 명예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예배의 형식을 바꾼다 그 말이에요. 성경에서 말씀하는 예배의 방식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사람들을 많이 끌어모으는 흥미로운 그런 방식으로 그런 방법들을 개발해서 예배를 드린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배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는 십계명의 제2계명을 명백하게 어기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예요.
성도 개인적으로도 이런 우상숭배는 흔합니다. 성경 말씀 자체에는 관심이 없고 성경책만 집 안이나 차 안에 갖다 놓으면 뭔가 안전하게 느끼는 거예요. 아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도 우상숭배죠. 자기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만 뽑아가지고 부적처럼 지니고 다니면서 암송하는 것도 우상숭배입니다. 그리고 축복에 관한 성경 구절이 있죠. 좋은 구절, 축복에 관한 성경 구절 멋있게 액자에 이렇게 액자를 만들어서 집이나 가게에 비즈니스 하는데 식당이나 이런데 다 걸어두면 복이 임할 것이다. 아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믿는 것도 우상숭배입니다. 사실은. 복 많이 받을 것이다. 돈을 많이 벌 것이다. 심지어 주일이나 주일예배나 새벽기도회 이런 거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잘 참석하면 내가 복 받을 것이다. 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 보이는 형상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짝짓기 하는 거예요. 우상숭배입니다. 신명기 12장 13장은 10계명의 제1계명과 2계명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지킬 수 있는가를 설명하는 장입니다. 특별히 제2계명, 즉 예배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성도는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을 듣고 따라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과감하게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내 생각입니다. 나 자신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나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 감정, 기분, 상상력 등을 동원하여 예배의 형식을 판단하고 마음대로 바꿉니다. 오늘 함께 읽은 12장 30절 말씀에 보면 너는 스스로 삼가서 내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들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위하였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모세가 출애굽 2세대에게 하는 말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방신을 섬기지 말라는 것인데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무슨 말인가 하면 이방신을 교회 안으로 끌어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끌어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하는 걸 보고 나도 그렇게 하겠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좋으니까. 눈에 보이니까. 이방신을 섬기는 모습을 보니까 이방인들이 굉장히 멋있거든요.
즉 감각을, 감성을 자극하고 감정을 자극하고 눈에 보이니까요. 진짜 살아있는 것 같고 신이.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끌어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예배에. 여러분 자기 인생, 오늘 그런 사람 많죠. 자기 인생의 경험을 가지고 자기 비즈니스의 어떤 경험을 가지고 예배는 이래야 된다. 교회는 이래야 된다. 자기 마음대로 예배의 형식을 가지고 왈가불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혹은 다른 종교나 철학이나 이런 책들을 보고 자기 개발에 대한 책, 경영학 같은 책들 이런 것들을 막 보고 어디서 주워 듣고 막 해가지고 아, 교회는 이래야 된다. 예배는 그렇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도 이와 같이 하겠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대로 예배하지 자기 생각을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예배를 판단하고 예배를 마음대로 바꾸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13장 1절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네게 말하기를 네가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쫓아 섬기자 하며 이적과 기사가 말 그대로 이룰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13장 6절 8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화면에 있는데요. 네 동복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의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열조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이 둘러있는 민족 혹 네게서 가깝든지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에서까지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쫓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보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여기 뭐라고 되어 있죠? 내 동복 형제나 자녀나 품의 아내나 친구나 너를 꾀어 다른 신을 섬기자 할지라도. 형제든지 친구든지 남편이든지 아내든지 누가 말해도 듣지 말라는 거예요. 예배는 이래야 된다. 듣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식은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특히 선지자들 얘기 나오죠. 선지자가 말해도 선지자 이적이 이루어져도 듣지 말라. 선지자 말, 오늘날로 말하면 유명한 목사님, 뭐 대형교회 목사님, 유명한 선지자, 예언자 이런 사람들 예배를 어떻게 이래야 된다. 듣지 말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법이 아니면 듣지 말라. 나도 이와 같이 하겠다 말하지 말라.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편리대로 예배 형식을 정하고 마음대로 바꾸는 것이야말로 십계명의 제2계명, 즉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명을 명백하게 어기는 우상숭배이기 때문입니다. 12장 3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너에게 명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 넣지도 말고 빼지도 말라. 심지어 우리 자신의 기분이나 느낀 감정도 넣거나 빼서는 안 돼요. 우리 감정 믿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씀하는 방법대로 예배하는 것이 지루하십니까? 그래서 뭔가 좀 신나고 재미있고 화끈한 예배를 원하십니까? 그런 마음 자체가 벌써 제2계명, 십계명 제2계명을 어기는 우상숭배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예배 목적 자체를 모르고 있고 성경이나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관심도 없는 사람입니다. 더구나 십계명, 제1계명, 제2계명 뭔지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관심 없는 사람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오늘 이 시대의 교회가 무조건 세상과 단절해야 되고 예배가 재미없고 지루해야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과학과 또 어떤 음악이나 문명의 이기를 사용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들마다 예배의 개혁을 부르짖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로 무엇이 예배의 개혁입니까? 무엇을 개혁해야 합니까? 우리 교회는 무엇을 개혁해야 예배를 개혁하는 것입니까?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혹은 사람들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서 예배 형식을 이리저리 바꾸고 마음대로 변경하는 것, 예배 형식을 멋있게 하는 것, 엔터테인먼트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예배 개혁일까요? 오늘 우리 교회는 어떻게 예배를 개혁해야 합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십니까? 정말 나를 죄 가운데서 구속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십계명의 제2계명의 방식대로, 정말 그 방식대로만, 방법대로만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는 것이 진정한 교회의 개혁이요 예배의 개혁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의 예배뿐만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의 예배 삶에 있어서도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어중간한 하나님의 짝을 만들어가지고 하나님께 갖다 붙이고 이것도 갖다 붙이고 나도 이렇게 하리라. 그렇게 함으로써 우상을 숭배하지 마시고 제2계명의 내용을 확실히 믿고 또 확실하게 잘 지킴으로써 정말 하나님만을 바른 방식으로 예배할 때 그것이 우리가 십계명의 제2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고 교회를 계획하는 것이고 예배를 계획하는 것이죠. 믿습니다. 정말 예배 계획은요, 형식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형식도 물론 중요하지만 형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마음 자세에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 말씀하시는 분이 뭔가를 바로 깨닫고 그 방법대로만 예배하기를 원하면요, 예배 감격이 있고 기쁨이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배 목적은 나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십계명의 제2계명을 잘 지킴으로써 정말 하나님만을 바른 방식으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